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25장 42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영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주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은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출애굽기 28장 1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8장 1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그것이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고 두 땋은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과 기도의 사명입니다.
어제부터 이제 출애굽기 28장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28장은 제사장에 관련된 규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 읽진 않았지만 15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은 세 단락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15절에서 30절은 대제사장의 가슴에 놓이게 될 흉패에 관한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흉패도 에봇과 마찬가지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짠 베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12지파를 상징하는 12보석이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 흉패 안에는 여러 문제를 판결하기 위해서 우림과 둠밈이 들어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흉패에는 판결 흉패다 이렇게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30절에서 39절의 말씀은 대제사장들이 에봇을 입기 전에 그 안에 입는 옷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옷은 모두 청색으로 되어 있고 옷의 가장 끝에 자락에는 수놓아진 송류와 또 금방울이 교차되어 달려 있습니다. 옷에 달려있는 금방울 소리를 통해서 성소 안에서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의 그 생사 여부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금패는 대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관에 붙이는 금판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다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40절에서 마지막 43절은 일반 제사장들의 옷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옷은 대제사장처럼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비교적 단순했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과 제사장과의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차등을 두었습니다. 이처럼 세 단락으로 구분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가져야 할, 지키고 또 세워야 할 사랑과 기도의 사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랑의 사명입니다. 15절 말씀을 제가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아멘. 여기서 에봇을 짜는 방법을 6절에서 14절까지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고 30절에서 말씀하는 우림과 둠밈을 그 안에 넣어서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림은 빛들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요. 또 둠밈은 완전한, 온전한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판결을 할 때에 빛과 온전함, 빛과 완전함으로 판결하라 이러한 의미지요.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말씀합니까? 가슴에 붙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가슴, 사랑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뜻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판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할 때에 사랑 없이 율법에만 비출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이것 때문에 안 돼요. 또 당신은 이러한 규칙을 위반했습니다. 이러한 규칙을 위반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러한 규칙과 잣대를 우리가 들이대면서 이제 판단을 한다라는 것이죠. 스스로 판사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죄인이다 이렇게 판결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기준과 잣대를 나에게는 적용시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의 잘못된 부분들, 실수하는 부분들은 눈에 잘 들어와서 그런 부분을 쉽게 적용하지만 나에게는 적용하는 부분이 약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럴 수 있지. 더운 날 어떻게 신호등 앞에 계속 서 있어. 좀 빨리 갈 수 있지. 급한 일이 있으니까 좀 빨리 갈 수 있지. 이렇게 나에게는 제대로 적용을 시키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내로남불이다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먼저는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남에게 적용된 잣대를 나에게 똑같이 적용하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사람을 판단해서도 안 될 것이고 평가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처럼 가슴에 판결 흉패를 붙이라고 한 것처럼 사랑을 담아서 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저와 여러분을 피조물이라고 하지요. 피조물은 모두가 동등해요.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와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피조물 안에서도 또 여러 직분을 나누기도 하고 또 여러 직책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섬기기를 원하고 또 내가 섬김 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모습에 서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늘 언제나 저와 여러분을 피조물이다, 똑같은 사람이다, 똑같은 죄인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판단해서 정죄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서로 사랑하고 품어주고 돌아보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흠이 보이고 부족한 면이 보이더라도 사랑으로 품는 그러한 사랑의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 주님께서 사랑해 주셨듯이 우리 또한 부족한 모습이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을 판결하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것, 그렇게 하기보다는 사랑하는 것이죠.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너그러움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 마음을 상하게 하고 사람들의 눈시울을 찌푸리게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까? 비판과 판단이 아니라 품어주고 사랑으로 다가서기 바랍니다. 율법으로 판단하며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셨듯이 우리 또한 그러한 사랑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든지 이웃과의 관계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사랑의 제사장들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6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 하고. 아멘. 제사장의 머리에는 관이 씌워져 있는데 그 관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다 이러한 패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씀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제사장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결함으로써 진실함을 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의미는 나뿐만 아니라 제사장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제사장의 관에 새겨진 패는 제사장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역할도 하지만 동시에 그것을 바라본 백성들 또한 성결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소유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특별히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 또 이 땅에 저희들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다 이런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성결을 잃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결함을 지키고 세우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기도하는 것일 거예요. 힘들다고 그 기도를 멈춰서도 안 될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또한 멈춰서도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비로소 겨우겨우 성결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그 성결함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거룩성을 우리가 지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멈춰서는 절대 안 될 것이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지낼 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 어른들께서는 화장실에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 이런 말씀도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결단하고 결심하지만 그것들이 또 무너지고 다시 한번 또 결단하고 결심하고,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는 과정들이 하루를 지낼 때에도 수없이 나타납니다. 부패한 모습들도 있고요. 깨끗하지 못한 모습, 생각들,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우리가 남에게 하는 행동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루를 마칠 때 아, 그런 말 하지 말걸, 이런 행동하지 말걸 하면서 후회하는 모습으로 하루를 마칠 때도 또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사탄들, 우는 사자들처럼 두루두루 다니며 저희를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성결함, 하나님의 거룩성은 풍전등화와 같을 것입니다. 위태위태해요. 언제 꺼질지 모릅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이 성결함을 지킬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늘 깨어 기도함으로 성결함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성결함으로 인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그 성결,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 의미는 제사장뿐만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성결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우리가 성결함, 내가 지키는 그 성결함으로 인해서 다른 이들에게도 성결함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제사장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제사장은 매일매일 주님 앞에 서야 하는 아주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요한 사명, 여러분 우리의 의지만으로 될까요? 경험만으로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이 사라지고 내 영광만 챙기는 그러한 삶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내 이름을 높이고 내 의를 내세우기에 급한 그러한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성경은 항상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그리고 성경에서 늘 말씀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실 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성결함으로써 주 앞에서는 기도의 제사장, 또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를 품어주고 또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의 제사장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와 사랑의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찾아 행하고 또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기도의 제사장으로 또 사랑의 제사장으로 주님께서 세워주셨듯이 하나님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져 있는 여러 많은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 사명들 기도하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그 거룩함, 그 거룩성, 성결함과 순수함을 기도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저희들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성령님 늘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셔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제사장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교회 학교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에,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이 삶 가운데에 하나님 성령님께서 눈동자같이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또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그 부모들의 기도가 자녀들에게 덧입혀져서 자녀들이 하나님 주님의 그 말씀에 따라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 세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그리고 또한 하나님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그 비전들이 사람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자녀 세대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사랑과 기도의 제사장으로 세워지기로 원하며 결단하며 나아가는 모든 예배하던 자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